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합쳐서 사복음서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일생을 네 사람이 각각 기록한 것이죠. 예수님이 오실 때 로마라는 최고 세력이 있고 꼭두각시 왕인 헤롯 대왕이 유대 지역의 왕으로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유대인의 왕 예수님이 태어났다고 하니 헤롯 왕이 노발대발했겠죠. 자, 이게 예수님 오실 때의 배경이고요. 사복음서 읽을 때 꿀팁 알려드립니다. 예수님이 사시던 지역은 크게 세 개 지역, 갈릴리, 사마리아, 유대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우리나라가 경기도, 경상도, 충청도 등의 지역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처럼 말이죠. 예수님의 활동 지역은 주로 갈릴리 또는 유대로 나뉩니다. 나사렛은 갈릴리에 있는 동네 이름이고 예루살렘은 유대에 있는 동네 이름입니다. 사마리아에는 유대인들이 안 살았고 지리상 중간에 있으니 거쳐 지나갔던 곳이었고요. 이 정도 알고 사복음서 읽어봅시다.